들물과 날물이 심할 때는 도부의 지장을 상당히 많이 받아요. 누구나 어느 정도의 스펙을 쌓게 되면 외갈고리로 어떠한 사이즈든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차피 경력이 짧으면 자신 없기 때문에 해바라기를 쓰죠. 그죠? 다발갸프를. 근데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느낌으로 알아요. 느낌으로 내가 이 갈고리가 지금 다리와 다리 사이를 걸었다, 머리를 걸었다 다 알아요. 예. 그리고 이 정도 거리면 한 방에 훅이 들어간다. 오다가 빠지면 바로 제 차 밑으로 한번 더 넣어가 땡기겠다. 이런 것까지, 이거 빠지겠는데 하면 바로 또 자기가 미리 놓고 해야지. 들러붙은 다음에 놓으면 늦어요. 테트라포트에서 끌어올리다가 딱 들어올렸는데 안 올라오고 턱 밑에 달라붙었어. 그거 땡기지 마세요. 그거 땡기면 절대 안 딸려와. 더 쟤는 더 긴장해서 더 들러붙어 더 내려가. 그때는 땡기는 척 하다가 도로 확 그냥 밑으로 확 내려줘 버려. 얘가 당황해. 왜 나를 안 땡기고 들려놔주지? 하면서 뭐야, 우리 왜 줄다리기 하다 탁 넘어 뒤로 탁 넘어지잖아. 그 시기야. 그 쳐부터 떨어져. 그때 다시 땡기는 거예요. 예. 그런 뭐, 그 놓으면은 무조건 잃어버리는지 안 그래요. 문어도 뭐 지도 순발력이 그래 빠르지 않으니까 밀당을 해야죠. 머리 써야죠. 쭉 워킹 해루질을 위하여 Let's go. 지금 이 들물 이 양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예. 상당히 걷는데 지장을 많이 주니까. 웃었어, 웃었어, 우와, 웃었어. 와, 크다. 크다, 커. 와, 진짜 크다.
30kg 돼요. 사이즈, 망캐기 사이즈 보면 돼. 거의 돼. 웃었어, 웃었어, 대왕이로구나. 여기 저 손전등 있죠? 손전등 여기 키고 다녔어. 오늘은 워낙에 물때가 뿌옇고 이래서 색깔로 구분해야 되거든. 그래서 일부러 제가 흐린 걸 키고 돌아다녔는데, 워낙에 문어가 크고 분홍색을 짙게 띄고 있어서 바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문어가 너무 크니까 갸프가 이렇게 벌어지잖아. 이거 잘라서 굵은 걸로 용접을 해야겠어요. 이 스댄을 8파이, 예, 8파이, 10파이 가까운 걸로 갸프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너무 가늘어요. 랜턴을 옆으로 옮기고 귀 위로 옮기고, 이마에다가 지금 고프로 12로 찼습니다. 그래서 화질이 좋을 거예요. 아까 각도도 맞춰 놨어요. 아주 리얼할 겁니다. 쫙 벌쳐서 오던 모습이 아마 찍혔을 거예요. 아주 장관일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 이 외갈고리 쓰잖아, 그죠? 근데 혹자들은 해바라기라고 그러죠, 그죠? 그걸 썼니 안 썼니 하면서 이 숨은 그림 찾기를 자꾸 하려고 그래요. 그거 찌질한 거야. 고성에서부터 포항까지 가보면 외갈고리로 순수하게 문어를 잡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문어는 외갈고리 다 잡죠. 저는 다 잡아요. 저의 가장 뛰어난 제자들도 외갈고리 지금 못 씁니다. 날고 긴다는 제자들도 외갈고리 갖다 지금 못 잡아요. 만일을 대비해서 외갈고리를 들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 여분으로. 그런 짓은 할 게 안 돼. 그러니까 순수하게 문어를 잡을 때는 무조건 외갈고리가 해결되지. 그러나 바다는 변화무쌍해요. 여러 가지 일을 할 일들이 있어요. 나의 오늘 주 목표가 문어가 아니고 다른 것일 수 있다. 어떤 사람은 나보고 어떻게 문어를 매일마다 그래 큰 지대만 잡네, 그런 사람도 있고, 냄새를 어떻게 맡냐 이런 사람도 있고, 별 사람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분들 나름이죠. 왜냐 32년 해봐 저절로 다 알게 돼. 32년이라는 세월이 거저간 게 아니잖아, 그죠? 그래 갸프 가지고 자꾸 깐죽거리는 사람도 많아. 무조건 카피야. 예. 스킬을 배우라 했잖아. 아주 이렇게 흐린 날에는 굳이 밝은 불 필요 없어. 오히려 나한테 반사돼서 눈에 피로 맞아. 붉은 빛, 은은한 빛을 쏴서 문어의 색깔을 유도하는 거야. 붉게 유도해서 주변 색하고 약간 틀리게 만들어서 개를 땡기는 거야. 모든 걸 긍정 마인드로 접근해야 됩니다. 긍정 마인드로. 어떻게 하면 남한테 해코지 할까? 아, 개살심보죠. 개살심보. 예. 아주 좋지 않은 성격입니다, 저는. 자, 하여튼 오늘 30kg 지금 요 내외 돼요. 예. 상당히 큰 대왕 문어를 잡았습니다. 오늘 잡은 문어를 개축하겠습니다. 자, 제로죠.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33.60. 33kg입니다. 33kg. 빨판들이 기본이 다 이 숟가락보다 커. 봤어요, 이거? 와, 30kg 넘으면 빨판들이 숟가락보다 다 커요.
보는 것 자체만으로 흥분되는 대왕문어 33kg. 쭉 썼어 썼어. 30kg가 넘는 문어를 보면 왠지 소장하고 싶은 그런 이제 충동이 딱 일어나요. 자동적으로 일어나요. 장기 보관하고 두고두고 이 맛을 느끼고 싶은 그런 충동이 일어납니다. 말이 돼 이게? 에브킬라통이 반만 해 이거. 지대다리 반만 해. <laughs> 자, 이제 40kg를 향하여 Let's go.